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금의 시대입니다. 네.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요, 목화, 금수 라는 순서로 시간이 흐르고요, 계절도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죠. 어, 그리고 무토는요, 그 중심에 서서 이 목화금수가 원활하게 유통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은 어쩌면 금의 시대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당장 직업군만 봐도요, 직업군만 봐도 금과 관련된 직업군이 가장 많습니다. 네, 뭐 행정, 금융, 건축, 군, 검, 경, 장비, 공학, 어, 그리고 이제 쇠와 관련된 것들, 뭐 장비와 관련된 거니까요. 이 금과 관련된 직업군도 제일 많습니다. 네, 이게 뜻하는 거는 아무래도 지금이 금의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도록 한다는 말이죠. 게다가 우리가 인류 역사를 보았을 때에도 이 화해 시대, 화해 시대, 우리 당장 뭐 그 우리가 쓰던 어떤 화석 에너지라 그러죠. 화석 에너지만 해도 이 화기운으로 갔죠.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어, 요 화가 뜻하는 게 예의잖아요. 예의. 그죠? 어떤 명분을 대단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날 국제 정세를 보더라도 명분을 더 중요시 여기지는 않아요. 실리를 더 중요시 여기죠. 네. 어, 뭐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는 뭐 십자군 전쟁이라든가, 어, 또 뭐가 있었죠? 뭐 동양사에도 그럴 만한 전쟁이 많이 있었죠. 뭐 이를테면은 어, 우리나라 임진왜란 같은 경우도 네, 그런 명분을 만들어 가지고 그게 가짜 명분이더라도 만들어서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또 중국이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어떤 예의, 예의를 가장 중요시 여기고 전체를 가장 중요시 여겼다면은 현재는 이 실리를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화기와 관련된 직업군도 정말 많을 수밖에 없었겠죠. 뭐 석탄과 관련된 거라든가. 지금은 이런 직업군들이 조금 많이 사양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쵸? 왜겠습니까? 철강산업이 시작되면서 시들어들고 있죠. 그거, 그거보다 더 옛날에는 어땠겠습니까? 화약이 발명되기 전에는요, 목의 시대였다고도 할 수 있겠죠. 집도 나무로 짓고, 그죠? 뭐 제일 처음에는 물론 흙으로 지었겠습니다만, 집도 나무로 짓고, 뭐 토목과 관련된 이런 나무와 관련된, 뭐 산림과 관련된 이런 것들이 정말 많았을 거 아닙니까? 자, 근데 그 상징하는 직업군들을 볼, 볼 때도요, 이 금과 관련된 직업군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뭐 어플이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실은 이 금과 관련된 장비니까요. 네, 기계니까요. 뭐 휴대폰이라든가, 어, 지금 제가 저도 영상을 좀 휴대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이 반증하는 것이 우리가 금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니겠냐는 거죠. 어, 역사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 뭐 인류사를 봤을 때도 그렇고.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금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 목을 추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금을 이성이라고 칭한다면요, 목은 감성입니다. 그리고 금을 수오지심, 잘못된 것을 네, 좀 싫어하는 네, 이제 그런 마음이라고 한다면은 측은지심 목은요, 남이 잘못했더라도 옳고 그름의 문제보다는 그냥 상대가 울고 있다면 무조건적으로 안아주고 싶은 마음. 왜? 지금이 금의 시대니까 우리는 목을 추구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왜냐면요, 이 음과 양의 이치는 어느 것 하나가 비대해지면 그 반대로 갈 수밖에 없게 돼 있으니까요. 지금은 금의 시대니까 우리는 목을 추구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제가 뜬금없이 오늘 금의 시대라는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뭔가 하면요, 음, 지금이 신해월이고요. 신해월이고요. 이 신해월은 이제 갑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세운으로 이어지는 교량 역할을 하죠. 자, 그러면 이제 내년에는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분명히 이성과 감성이 서로 다투는 그런 현상이 생길 겁니다. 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주로 그렇게 생기겠죠. 아우, 내가 저놈을 그냥 어 반쯤 죽여나? 아니다. 그래도 쟤도 할 만큼 했는데. 이제 이런 심리들이 여러분들께서는 생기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그럼 뭘 추구해야 돼요? 라고 한다면 당연히 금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목을 추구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금의 시대 다음에는 수의 시대가 올 테니까요. 지금은 이 수와 관련된 걸로 이야기하는 업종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무역, 유통, 뭐 심도 깊은 것, 그리고 물 관련, 해외, 그냥 대표적인 거 뽑아봤자 요 정도가 다예요. 무역, 유통, 심도 깊은 거, 뭐 해외 관련, 네, 해외 관련이니까 언어도 될 수가 있겠죠. 네, 지금은 이거밖에 안 되지만 결국에 금의 시대가 지나면 수의 시대가 올 것이고, 네, 이 수의 시대가 오게 되면은 우리는 오히려 화를 추구하겠죠. 이 얘기는 뭔가 하면요, 사회는 결국에 대단히 심도 깊고 아주 깊이 있는, 무역이나 유통 갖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아주 심도 있는 것으로 인해서 무언가 더 많은 것들이 창출이 될 것이다. 즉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어, 심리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도 이제는 더 중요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 명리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사람의 심리가 이제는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왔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어, 그것을 안다면요, 우리가 어, 뭐 사람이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또 그렇게 만들어 가잖아요. 왜 어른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옛날에는 어, 뭐 저희 콩 한 쪽도 이웃집이랑 나눠 먹고 그랬는데 요즘은 너무 그런 게 없다. 그냥 나한테 뭐 주지 않으면은 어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나한테 뭐 주면은 막 잘해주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제관계조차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 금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요, 목을 소중히, 네, 따뜻한 감성을 소중히 여기면서 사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